안녕하세요, 홈핑입니다. 섹시한 몸매의 상징 가슴 라인과 식스팩 라인을 예쁘게 만들 수 있는 총 여섯 가지 동작으로 준비했습니다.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자세한 설명과 확실한 운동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원하는 몸매를 만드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준비되셨죠? 하나, 둘, 셋, 출발! 홈핑은 함께하는 운동을 추구합니다. jumping과 근력을 한 번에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먼저 가슴 운동 세 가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입체감 있는 볼륨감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상부 볼륨과 가슴 골, 그 다음에 옆에서 잡아줄 수 있는 세 가지 운동을 해주신다면 조금 더 섹시하고 건강한 가슴 라인을 만들 수가 있고요. 또 지방으로 가득 찬 가슴을 조금 더 탄력 있게 만들어줌으로 인해서 처지지 않는 가슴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남자분들은 물론 가슴 라인을 예쁘게 만들어서 입체감 있는 모양을 만들 수가 있겠죠. 덤벨을 가지고 할게요. 무게를 먼저 생각하지 마시고 올바른 자세, 거기에서 자극이 오고 난 뒤에 무게를 통해서 그 정점을 자꾸 내려가시는 거예요. 다리를 구십 도로 세워보세요. 그러면 하체 힘이 빠지면서 상체의 몰입도가 올라갑니다. 그 상태에서 등을 들어주세요. 그리고 팔을 한번 쭉 펴보세요. 어깨 쪽으로 팔을 좀 올려볼까요? 조금 더 올려볼까요? 자, 느낌을 보시는 겁니다. 그러면 어깨 라인으로 먹어요. 그래서 조금만 당기면 가슴 위쪽으로 먹겠죠. 자, 중앙 지점이 있고 조금 더 내리면 가슴 아래쪽으로 자극이 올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본을 위해서는 가슴 중앙 위치를 먼저 찾아주세요. 그 위치에서 운동을 해주시길 권해드립니다. 잡았다면 덤벨을 이 팔뚝에서 힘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이 무게를 받쳐줄 수 있도록 등을 한번 더 깊이 들어주시고 가슴에 먼저 힘을 주고 두 단계로 나눠서 해볼게요. 반 정도만 열어볼까요? 자, 이때 깜빡하고 팔이 열리, 열린다면 다시 모아서 가슴이 열릴 수 있도록 가슴에 힘을 주고 가슴으로 버텨주세요. 그래서 저는 어떤 느낌이냐면, 자, 피자에 치즈가 늘어나듯이 쭉 늘어나는 느낌으로 버티시는 겁니다. 거기에서 한 번 더 늘어나서 정점을 찍을 때 가슴을 한 번 더 들어주세요. 그래서 극대화시킨 상태에서 정점을 이 가슴 볼륨으로 버텨주시고요. 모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팔을 통해서 가슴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가슴에 힘을 먼저 줘보세요. 내밀고 힘을 줘서 당기세요. 가슴을 모으세요. 모으면서 팔이 이분의 일 당겨올 거예요. 거기서 한 번 더 가슴을 힘있게 모으다 보니까 팔이 모아진다는 느낌으로 운동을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뭐요? 아래 위 위치에서 가슴 중앙 위치를 찾으시고요. 거기에서 가슴의 근육으로 충분히 신전시키고 가슴이 모이면서 끌어당기는 거. 가슴을 내밀면서 팔이 열리고, 팔이 열릴 때 좁게 열리는 것보다는 넓게 열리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가슴이 모이면서 팔이 딸려올 때 끝까지 가슴에 힘을 주셔, 주시는 거. 그리고 멈췄다가 가시는 것이 아니라 버티고 바로 이어서 가셔야 가슴에 힘이 풀렸다 잡혔다 하는 반쪽 운동이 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 가슴 위치 잡았죠? 약간 이번에는 윗가슴 쪽이니까 구십 도에서 조금만 위로 올리셔도 돼요. 그 상태에서 가슴을 다시 들어 올리세요. 등을 들어서 가슴을 쭉 내밀고 반만 접어볼까요? 쭉 넓게 벌리셔도 돼요. 스톱했을 때 가슴으로 잡았는지 체크하시고 한 번 더 벌리세요. 이때 팔을 완전히 펴주셔도 괜찮아요. 대신에 중요한 건 어깨로 들어가는지 가슴에서 버티고 있는지를 느끼시고 반만 모아볼까요? 모아주고 끝까지 모아주시는 거예요. 이때 마찬가지입니다. 잘못하면 힘을 주면서 등이 말리겠죠. 그게 아니라 가슴의 힘으로 팔을 끌어당기고 끌어당긴다는 느낌으로 운동해 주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 가슴 중앙 골을 예쁘게 만들어 줄 거예요. 덤벨이 가슴으로 떨어지는 걸 가슴 무게로 받치는 겁니다. 받치면 가슴 중앙에 힘이 들어갈 거예요. 이 상태에서 가슴에 힘을 주면서 다시 원위치로 밀어 올립니다. 다시 볼까요? 천천히 버티면 가슴 중앙에 힘이 들어갈 거예요. 그 상태에서 가슴에 힘을 주고 끝까지 밀어주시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운동을 통해서 입체감 있는 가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처음 운동하실 때는 하나, 둘에 버텼다가 셋, 넷에 올라오실 거예요. 준비. 아, 등 들어주시고요. 가슴에 집중하세요. 준비. 고. 하나, 둘, 넓게 벌리세요. 다시 힘으로 모으세요. 가슴 힘으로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팔로 모으려고 하지 말고 가슴의 힘으로 팔을 당긴다. 셋, 하나, 둘, 등 들어주세요. 하나, 넷, 하나, 스톱해서 가슴 내밀면서 그대로 셋, 다섯, 하나, 둘, 셋. 가슴 볼륨을 예쁘게 하나, 둘, 셋. 힘 주세요. 자, 버티고 가슴에 탄력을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덟, 하나, 둘, 가슴 아홉, 하나, 버텼다가 힘있게 가슴 스톱 세워서 똑같아요. 하나, 둘에 내렸다가 셋, 넷에 올라올 때 가슴에 먼저 힘으로 버텨서 가슴에 힘을 주면서 당기는 느낌. 고! 하나, 스톱. 힘 주세요. 셋, 하나, 하나. 버텼다가 내쉬면서 마지막에 후 들어 마시고 짜면서 마지막에 셋, 하나, 둘, 셋. 천천히 하나, 위치 잡으시고요. 셋, 다섯. 바닥에 닿을 듯 말 듯 등을 들어주세요. 셋, 여섯. 하나, 둘, 셋. 가슴폭을 넓혀주셔야 돼요. 가슴폭을. 셋, 여덟, 가슴폭을 충분히 늘렸다가 힘을 주고 아홉, 하나, 둘, 셋, 열. 자, 모았으면 가슴에 힘을 딱 버티세요. 아령이 가슴으로 떨어지는 걸 가슴으로 계속 저항을 잡아준다는 느낌 가지시면 돼요. 고! 하나, 둘, 가슴에 힘 주면서 모아주세요. 셋, 하나, 하나, 둘, 음, 둘. 천천히, 천천히. 셋, 셋. 하나, 둘, 버티고, 셋. 자, 등 밀어주세요. 바닥 붙이고 가슴의 힘으로. 다섯, 등이 말리시면 안 돼요. 힘있게 후. 여섯, 자세 늘 잡으세요. 힘들어도 등 들고. 일곱, 하나, 둘. 계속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자세를 잡아주세요. 팔을 펴는 게 아니라 가슴을 짜는 거죠. 아홉, 가슴으로 무게를 받쳤다가 수도. 위치 잡으세요. 자, 가슴 정중앙 위치를 자기가 잡으셔야 돼요. 체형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준비, 고! 하나, 둘, 힘있게 빵. 하나. 자, 팔이 아니에요. 팔에 신경 쓰지 마시고 가슴이 늘어났다 수축되는 느낌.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처음에 힘들더라도 올바른 자세를 하시면 나중에 편해지십니다. 다섯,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등 들어주세요. 등으로 말리지 않도록. 일곱. 예쁘게 만든다는 건 약간의 고통이 필요하죠. 여덟, 조금만 참으세요. 하나, 습관이 안 들어서 그래요. 아홉, 하나, 둘, 셋. 야, 자, 운동은 조금 올바른 자세를 하려면 조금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그죠? 왜?
아니, 다리가 너무 내려가가지고.
음, 하지만 그 자세가 나중에는 편해집니다. 그래서 올바른 자세를 먼저 잡으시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자, 원하는 부위를 만들려면 나머지는 잘 지탱을 해주셔야 되겠죠. 자, 들어갈게요. 자, 들어주시고 가슴에 힘 주시고요. 가슴으로 버티는데 얘가 이제 넓게 벌려볼 겁니다. 충분히 이렇게 넓게 넓게 완전히 펴서 그 상태에서 가슴으로 모아보세요. 당겨보세요. 어, 쭉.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자, 준비하시고 고! 하나, 둘, 힘있게. 셋, 하나, 둘, 셋, 둘. 자, 버텼다가 팔이 아니고 가슴에 먼저 힘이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볼륨감이 끝나고 났는데 가슴이 조금 더 얼얼한 느낌. 하나, 둘, 셋, 다섯. 힘을 주세요. 둘, 셋. 힘주는 연습부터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천천히 가슴 힘주고. 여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여덟. 버텼다가 힘있게 아홉, 탁 놓지 말고 바닥에 닿을 듯 말 듯 버텼다가 바로 끌어올리셔야 돼요. 이야, 오케이. 바닥에 탁 놔버리면 이게 운동을 하다가 말게 돼요. 그래서 바닥에 닿을 듯 말 듯 하셨다가 그대로 밀어주셔야 돼요. 음.
자, 세 번째 동작은 가슴 볼륨을 잡습니다. 이 무게를 받쳐주셔야 돼요, 가슴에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좀 쉬우실 것 같아요. 고! 자, 버티고 힘있게 밀어, 힘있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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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힘주세요, 힘주세요. 자, 덤벨이 가볍다면 가족 중에 한 분이 살짝 받쳐주세요. 가슴에 힘이 들어가게. 많이 들어가죠, 그죠? 자, 가슴에 힘주세요. 셋, 하나, 둘, 넷. 장비는 좀 부족해도 괜찮습니다. 자기가 조금 더 집중하시면 돼요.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힘주세요, 힘주세요. 가슴의 힘으로. 일곱, 가슴 운동이라는 거 잊지 말고 운동하세요. 여덟, 하나, 둘, 셋. 천천히 팔을 굽혔다 펴는 게 아닙니다. 오케이. 마지막 한 번만 더 할게요. 자, 등 들어주시고요. 아, 내가 좀 불편하게 하고 있는가? 두 번째는 그 부위에 내가 의식을 집중하고 있는가? 그걸 항상 기억하면서 갑니다. 고! 하나, 둘, 모으세요. 힘있게. 빵! 자, 팔이 아니고 가슴으로 내밀면서 모으세요. 움츠리면서 모으지 마시고. 셋! 자, 등 들고. 넷! 자, 받쳐주고 가슴의 힘으로. 다섯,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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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들어주세요. 제 말씀드린 걸 계속 기억하면서 가슴으로 제어하고 걸어당기고 있는가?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버텼다가 힘있게 후, 여덟. 버텼다가 힘있게 후, 아홉. 집중하셔야 돼요. 자, 끌어올리세요. 오케이. 이런 느낌. 가슴으로 끌어올린다는 느낌 잊지 마세요. 팔을 완전히 펴서 넓게 한번 펴볼게요. 그 가슴에서 그대로 끌어당겨 보세요. 대신에 등에서 확실하게 받쳐주는 거 잊지 마시고 팔이 바닥에 닿을 듯 말 듯 할 때까지만 가시면 됩니다. 다리 올리시고 준비 고! 하나, 둘, 힘있게. 순서가 바뀌면 안 돼요. 팔을 통해서 가슴을 만들려고 하지 말고 가슴 근육을 통해서 팔이 딸려와야 가슴이 단련이 되겠죠. 하나, 둘, 넷. 천천히 천천히 힘있게 후, 다섯. 더 힘주세요. 더 힘주세요. 후, 느낌을 알아야 돼요. 하나, 둘, 일곱. 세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힘있게 여덟, 하나, 둘. 좀 더 넓게 가세요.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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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게. 힘있게 모으세요. 아홉. 한 번만 더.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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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게. 자, 이제 가슴 마지막 볼륨 잡아줍니다. 자, 내려갑니다. 고! 하나, 둘, 힘있게. 하나, 딱 받쳐주고 가슴을 골로 모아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힘있게. 넷. 하나, 둘, 힘있게. 다섯. 자, 가슴으로 밀어주세요. 여섯. 하나, 둘, 음, 일곱. 순서만 안 바뀌면 돼요. 힘있게 밀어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여덟. 팔이 아니야, 가슴 끝까지 모아주세요. 아홉. 내밀어, 내밀어, 내밀어. 스톱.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해서 가슴 운동 끝났습니다. 물 드시기 바랍니다.
Alright, alright.
자, 세 가지 복근 운동 얘만 하시더라도 이 치골 라인하고 식스팩 라인을 예쁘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정확한 자세를 하고 있, 있느냐. 그 차이가 제가 봤을 때는 시간이 지날수록 어마어마한 몸의 차이가 납니다. 늘 기본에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령을 그대로 얹어 놓으시고 잡으세요. 잡은 상태에서 쫙 숙여 주시죠. 이때 등을 펴주시고 복근으로 상체를 저어해 주시는 겁니다. 그 상태에서 자, 허벅지에 올라가 있는 아령이 상당히 중요하죠. 이 아령을 팔로 잡느냐 아니면 배에 힘을 주고 끌어올려서 잡느냐에 따라서 운동의 방향이 달라질 겁니다. 팔 운동을 하면서 배가 약간 쓰일 거냐, 배 운동을 통해서 확실한 내외 복사근의 군살을 뺄 거냐. 아, 내외 복사근의 군살을 빼야 됩니다. 다리는 편안하게 접어주시고요. 자, 복직근 힘이 들어갔다면 이 각도는 움직이는 게 아니고요. 자, 배의 위치가 움직이면서 떨어지고 올라왔다가 반대로 떨어지고. 자, 팔을 내리지 마세요. 절대. 복근이 짜지면서 떨어지는 각도까지만 유연성을 가지고 짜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이 치골 라인하고 똥배 라인을 잡아줄 수 있도록 다리는 편안하게 구십 도 놓으시고요. 팔을 완전히 벌려주세요. 그래서 다리의 힘을 하부 복근 힘으로 잡아준다고 생각하시고 편안하게 그대로 늘려주는 거죠. 아랫배를 늘렸다가 그대로 끌어올리고 좌우로 틀어주는 거야. 그래서 아까 요 위, 내외 복사근 그 아랫부분이 더 자극이 와야 됩니다. 그 자극으로 끌어올리고 반대로 틀어주고 버티고 올라오고 요 자세입니다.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하나 올라오시고, 둘 올라오시고, 셋 올라오시고, 이렇게 마지막 자 그대로 끌어올립니다. 복근 운동을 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운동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등이 얼마나 내려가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복근이 얼마나 충분히 늘어났다 당겨지느냐가 중요하겠죠. 이 복근에 집중해서 충분히 늘렸더니 등이 닿을 듯 말 듯 하더라. 그 상태에서 복근의 힘을 먼저 주고 상체가 끌려와야 됩니다. 자, 덤벨 잡았습니다. 이두 운동하는 거 아니다 잊지 마시고요. 이두는 요 각도 그대로 버티고 코어 힘을 얼마나 잘 쓰냐가 중요합니다. 허벅지 올려놓으시고 몸을 살짝 십오 도 제껴서 복직근에 힘을 주시고 배에 힘을 딱 들어서 팔이 고정되는데 배의 힘으로 고정된다고 생각하시고 열 개 갑니다. 고! 천천히 하나, 팔을 떨어뜨리지 마세요. 짜세요. 짜세요. 더, 더 깊이 짜고 둘. 자, 정확한 자세로 하셔야죠. 셋. 제가 말씀드린 느낌을 잡으세요. 찍고 찍는 게 아닙니다. 넷. 하나, 둘, 또 찍는다. 다섯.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끌어올리세요. 여섯. 유연성이 적으면 덜 내려가도 괜찮으니까 정확하게 복근의 힘을 놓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일곱. 더, 더, 더 깊이 조금 더 틀어주세요. 여덟. 조금 더 깊이 틀어주세요.
후, 아홉, 하나, 둘, 오케이. 자, 그대로 놓고 누워서 통뼈와 치골 라인을 섹시하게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 하나, 둘, 올라와서 한 번, 한 번. 복근의 힘으로 모든 걸 제어하세요. 올리고 두 번, 그렇죠. 두 번 완전히 틀어주세요. 하나, 끌어올리고 충분히 셋. 자, 조금만 힘내세요. 하나, 끌어올리고 아랫배 라인이 섹시하게 만들어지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넷, 하나, 둘, 오케이. 쭉. 다섯, 하나, 둘, 짜주고 올라오고 짜주고 여섯, 다 와가요. 자, 코어 힘으로 제어하고 제어해서 일곱, 하나, 둘, 잘한다. 그대로. 자, 느낌 아시겠죠? 느낌을 잡는 겁니다. 복근의 힘을 놓지 않고 짜주고 약간 내외복사근 아래쪽을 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 둘, 마지막 올라오고 짜주고 열. 좋습니다. 다리의 힘을 다시 빼고 이제는 배꼽 위를 집중 공략한다. 고! 하나, 버티고. 자, 배에 집중하세요. 배에 힘을 주면서 끌어당기고 배로 버티고, 끌어당기고 배로 버티세요. 쭉 버티고 여섯. 겉보기로 운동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그 부위가 운동이 되는지 체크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 일곱. 그래서 끌어당기는 느낌으로 호흡, 후. 자, 머리 무게는 못 느껴야 돼요. 아홉, 스톱. 자, 좋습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얘로 당기는 것이 아니라 배에 의해서 위치 이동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본 딱 잡고, 자, 숙인 상태에서 놓고 배에 힘을 쭉쭉 드세요. 제가 말씀드리는 이 기본이 몸 만드는데 훨씬 더 좋은 역할을 해줄 겁니다. 그냥 들어올리고 배에 힘 주는 것이 아니라 배 힘으로 끌어올리세요. 훅! 자, 갑니다. 훅! 하나, 후. 자, 위치를 보면서, 자, 코어로 온전히 제어하고 있느냐. 후. 자기가 알잖아요. 그죠? 팔이 얼마나 개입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최대한 개입 안 되고 고정된 위치로 이동하는데 복근의 위치로 이동, 인해서 이동한다. 하나, 둘, 조금 더 깊이 짜보세요. 여섯, 하나, 둘, 자, 일곱, 느낌을 잡으세요. 하나, 둘, 자, 어지러우신 분은 고개는 같이 안 돌려도 돼요. 아홉, 느낌을 잡으시면 됩니다. 후, 깊이 짜지는 열. 오케이, 스톱. 제가 설명드리는 느낌이 내 몸에서 익혀져야 됩니다. 세 번 정도는 꾸준하게 해주시면 몸에 익게 될 거예요. 준비, 고! 하나, 올라오시고 트위스트. 반동 없이 복근의 힘으로 제어해주세요. 하나, 둘, 자, 트위스트 짜주고 약간 배꼽 아래를 깊이 있게 공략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셋, 그렇죠. 자, 하나, 둘, 느낌 잡고 넷, 자, 운동이 효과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느낌을 자꾸 찾아야 돼요. 느낌이 안 오면 하시면서 자세를 자꾸 잡으셔야 돼요. 호흡 끌어올리고 후, 끌어올릴 때 호흡 후, 세 번씩 여섯. 자, 후, 후, 일곱. 자, 복근 후, 후. 두 개 남았습니다. 자, 힘내세요, 힘내세요. 우리 코치님도 올바른 자세를 하려고 지금 안간힘을 다 쓰고 있잖아요. 오케이, 마지막 한 번만 더. 자, 짜고, 짜고, 오케이. 휴가를 갔다 오셔가지고 조금 힘들 수도 있습니다. 잘 먹고 놀다 오면 운동하기가 쉽진 않겠죠, 그죠? 하지만 우리는 한결같은 모습으로 또 운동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좋습니다. 자, 준비. 배꼽 이 부위를 집중 공략한다. 고! 하나, 배에 힘을 주니까 상체가 딸려오는 거예요. 딸려오는 거예요. 넷. 자, 딸려와야죠. 쭉 더 깊이 짜야죠. 더 깊이 당겨버려야죠. 배 힘으로. 일곱, 여덟, 더 깊이. 아홉, 배에만 집중하면 됩니다. 오케이, 잘했어요. 등을 쭉 펴서 복근에 힘을 주고 쭉 버티시고 들어 올리세요. 음, 갑니다. 고! 하나, 그렇죠. 아까보다 느낌 자세가 조금 더 깊이 잡히셔야 돼요. 제 얘기를 귀담아 들었다면 몸에서 느낌을 조금씩 깊이 잡으셔야 됩니다. 트위스트 되고 조금 더 힘있게 끌어올리세요. 배 힘으로 조금 더 높이 끌어올리세요. 다섯, 조금 더 높이 끌어올리세요. 팔이 아니라 복근의 힘으로 깊고 높게. 일곱, 후, 그렇죠. 자, 멈추지 말고 여덟, 그대로 멈추지 말고 그대로 가야죠. 아홉, 멈추지 말고. 오케이, 좋습니다. 다리 들고, 자, 배 힘 주고 배가 늘어납니다. 고! 하나, 올라왔고 트위스트, 트위스트. 자, 최대한 좀 깊이 한번 해보세요. 깊이 힘있게, 깊이 힘있게. 둘, 하나, 둘, 깊이, 깊이, 셋, 하나, 둘, 깊이. 반동 없이 끌어올리세요. 자, 버텼다가 잡아주고 다섯, 다섯. 치고 올라인 느낌이 오셔야 됩니다. 힘이 들어가는 느낌, 좌우가 자극이 오는 느낌. 하나, 둘, 후. 올라오면서 후. 일곱, 하나, 둘, 후. 자, 율동 아니고 복근에 집중해서 중앙, 한쪽, 반대쪽. 여덟, 찍고 올라오고 후. 신나게만 하시면 안 됩니다. 운동이 되고 계시죠? 마지막 한번 제가 말씀드릴 때마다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오케이. 자, 이 상태에서 배꼽이를 아작내는 거죠. 마무리. 준비, 고! 하나, 둘, 셋, 복근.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잘했습니다. 예쁜 가슴 라인과 식스팩 라인을 통해서 자신감 있고 건강미 넘치는 몸매를 만들 수 있도록 설명을 드렸으니까 한 번으로 모든 걸 이해할 수 없을 겁니다. 몸에 한번 익히려면 삼 일 정도는 꾸준하게 해주시면 이해하시고 기억하게 될 겁니다. 그 단계를 잊지 마시고 제대로 된 효과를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도 이쯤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수고하셨습니다.